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공투자연구소 최프로입니다. 어, 오늘 금요일장에 두산에너빌리티가 오일선 위에서 큰 거래량 없이 어, 강보합권에서 정규장 육만 육천사백 원에 마감을 했는데요. 그래서 현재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앞으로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재료 분석부터 대응 방안 관련해서 분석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여러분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도 최대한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앞으로 주가에도 좋은 영향 미칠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오늘 수급 현황 잠깐 체크해드리면은 오늘 현재 외인이 이백육십삼억 오천백만 원 순매수세 키우고 있는 상태고, 기관도 오십팔억 팔천칠백만 원 매수세 키웠던 상태인데, 지금 기관 같은 경우는 오 거래일 연속 매수 흐름 키우고 있는 상태고, 외인 같은 경우도 지금 오 거래일 중에 하루만 빼고 지금 매수세 키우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현재 박스권 흐름으로 인해서 어, 그동안 좀 지루해 하셨던 분들이 있으신데, 개인 투자자분들 최근에 매도하는 흐름이 좀 강했는데 어, 절대 이 구간에서 여러분 매도하지 마시고, 최근 어, 미국발 관세협상 이후로 호재는 계속 이어질 겁니다. 그리고 이달 이십오일에 한미 정상회담도 앞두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국가적인 차원에서 이 에너지 분야, 원전 분야는 지금 현재 미국이 건설 분야가 무너져 있는 상태다 보니까는 어, 원전 분야도 조선 협력에 이어서 추가적인 수혜로 인해서 다시 한번 강한 상승 흐름은 이어질 거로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 지금 구간에서 매도하지 마시고 좀 더 기다렸다가 중간중간 타점적인 부분은 체크하면서 계속적으로 도움 드릴 거니까 절대 투매나 개인 감정에 의한 매도는 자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현재 구간에 지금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되는 거는 어, 지난 사월 저점 찍은 시점 이후로 지금 보시면은 오십이 주 신고가 칠만 사천백 원까지 대략 이백육십 퍼센트 상승을 한 이후에 지금 이 박스권 구간 거치면서 이때 물량, 이때 매집봉 형태로 생성된 물량에 대해서 소화하는 구간이라 보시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어, 개인들이 매도 흐름을 키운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이 구간에 대해서 기관과 외인이 어느 정도 물량 조절하는 과정에서 개인들의 매도를 유도하는 과정이라 보시면 되시는데, 절대 이 구간에서 여러분 절대 물량 털리시면 안 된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앞으로 이 차 파동이 다시 한번 나올 구간에 대비하셔가지고 지금 구간에서는 홀딩 하시는 게 맞는 거고, 중요한 건 그겁니다. 지금, 어, 원전 르네상스에 접어든 만큼 새롭게 지금 일 차 파동에 이어서 지금 이 차 파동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구간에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하시느냐에 따라서 계좌 사이즈는 다시 한번 크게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어, 절대, 어, 개인 감정으로 매도하지 마시고 중간중간 저희가 타점적인 부분 도움 드릴 테니까, 어, 항상, 어, 영상 체크하면서 도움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어서 오늘 나온 호재 이슈 잠깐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산에너빌리티 호시절이라고 하면서 트럼프 원전 엘엔지 최대 수혜주라고 오늘 오후에 나온 이슈인데요. 올해 이 분기 영업이익 이천칠백십일억 원, 전기 대비 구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밝히면서 요 중요한 내용 몇 가지만 잠깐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트럼프 원전 정책과 지금 미국산 그 엘엔지 수입이 본격화되면서, 어, 최대 수혜를 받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어, 두산 에너빌리티는 한국의 대표적인 기계설비 제조 기업으로 제조업이 붕괴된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 정책을 뒷받침할 대표 기업으로 꼽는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조선도 미국이 제조 붕괴가 되면서 조선 협력이 굉장히 부각이 되면서, 어, 현재 국내 조선 삼 사도 굉장히 좋은 흐름 보이고 있는 상태고, 어, 이와 더불어서 지금 원전 관련해서는 미국의, 어, 웨스팅하우스나 뉴스케일 파워, 테라파워, 엑스에너지 등도 실제적인, 어, 제조업은 붕괴가 된 상태라 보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그 분야에서도 두산 에너빌리티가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것으로 알고 계시면 되시고요. 예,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는, 어, 최근에, 어, 사우디, 어, 화력 발전 설비를 수출하면서 지금 이 분야에서도 굉장히 좋은 실적을 내고 있는 상태고, 어, 체코 두코바니 신규 원전 주기기를 공급할 예정이고, 어, 국제 인증 획득에 성공한 십 메가와트급 풍력 터빈을 정부 주도형으로 해상풍력 발전 단지에 공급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실적에 반영이 되면서 이 분기 실적도 굉장히 좋게 평가가 된 부분 여러분 알고 계시면 되시고, 어, 이 분기 매출이 사조 오천육백구십억 원, 영업이익이 이천칠백십일억 원 기록을 했고요. 어, 전 기간보다 각각 이십일 점 구 퍼센트, 구십 점 삼 퍼센트 뛴 수치를 기록하고 있고요. 올해 상반기 매출 팔조 삼천백칠십육억 원, 영업이익 사천백삼십육억 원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예, 그리고 미국은 원자력 종주국이지만 제조 역량은 지금 쇠락한 상태고요. 웨스팅하우스가 원자로 설계 역량을 갖고 있지만은 실제, 어, 원자로 제-, 제작과 건설은 두산 에너빌리티가 핵심 멤버인 코리아 원팀이 진행한다고 밝혔고요.
그래서 지금 한국이 트럼프 관세 협상에서 약속한 천억 달러 미국산 에너지 수입도 두산 에너빌리티에는 호재로 작용할 걸로 보여지고, 이 미국산 엘엔지 도입이 늘면은 엘엔지 발전소 건설도 탄력을 받기 때문에 한국은 기존 에너지 수입액보다 백억 달러 약 십사조 원을 더 들여서 미국과의 약속을 이행할 전망이고, 한국 정부 예산 약 육백육십조 원의 이 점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액수입니다. 예, 그래서 최근에 어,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이 지점에서 일 차 파동 이후 지금 이 장기 박스권 통해 가지고 조정 흐름 보이다가 이번에 한미 관세 협상 이후로 새롭게 이 차 파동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두산 에너빌리티도 보시면은 지금 일 차 파동 이후에 어, 박스권 흐름 보이면서 조정 흐름 보이다가 새롭게 이 차 파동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 보시면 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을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여러분들 계좌 사이즈도 크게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요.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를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는 핵심 내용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내용을 보시면은 앞으로의 일정이라든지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끝까지 끌고 가면서 안전하게 어, 수익 실현하면서 중간중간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하면서 타점적인 부분 정확한 대응 전략까지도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절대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이 내용 보시고 안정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도움 드릴 테니까 그 부분 관련해서 무료로 신청하는 방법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신 유튜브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제목이 나와 있고 제목 밑에 보시면은 더 보기라고 조그맣게 보일 겁니다. 이 더보기를 터치하시면 바로 설명란으로 넘어오면서 아래쪽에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이 링크가 보일 겁니다. 그래서 피씨나 혹시 노트북으로 보시는 분들은 어, 영상 제목 밑에 보시면은 이 파란색 링크 보일 겁니다. 이 링크를 클릭 터치해 주시면은 바로 옆에 보이는 어, 무료 혜택 신청 양식으로 넘어가면서 이용하실 혜택 선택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총 세 가지인데 이 중에 첫 번째 분석 및 대응 전략 이 부분 체크해 주시면은 방금 말씀드린 핵심 내용 받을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 세 번째는 선택사항이니까 잠시 뒤에 말씀드리고, 어, 여러분 받으실 연락처 공일공 정확히 숫자만 입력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분석 희망하는 주식에는 두산에너빌리티 두 글자 두산이라고 남겨주시면 되시고, 어, 동의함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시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여기에서 여러분 최근에 어, 코스피 지수 삼천이백 포인트 넘으면서 어, 단기적으로 좋은 흐름 보이는 종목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특별히 종가 베팅 단타 종목으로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말 그대로 세 시에서 세 시 이십 분 정규장 종가 부근에 추천이 나가고 다음날 오전 아홉 시에서 열 시경에 매도 사인 드려서 안전하게 수익 실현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는 건데요. 그래서 요거는 말 그대로 정확히 시간 지켜서 어, 단타 대응 가능하신 분들만 체크 부탁드리고요. 바쁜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섹터별 주도주 종목 체크 부탁드리고요. 여기에는 보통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보유하시면서 안전하게 수익 실현하신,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는데, 최근에 나갔던 종목 대부분 오십 퍼센트 이상에서 안전하게 매도 사인 드려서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가장 반응이 좋았던 게 요 섹터별 주도주였습니다. 그래서 요거 체크해 주시고 동일하게 동의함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는 거니까 요거 작성하는데 십 초면 충분합니다. 여러분 십 초 투자하셔가지고 제대로 된 정보 알고 대응하시는 거랑 모르고 대응하시는 거는 나중에 계좌 사이즈로 보면 하늘과 땅 차이니까 여러분 이번 기회에 잘 활용하셔서 제대로 어, 정보 알고 대응하셔서 안전하게 수익 실현할 수 있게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내용 정리해드리면은 어, 두산에너빌리티 기본적인 재료 알고 계시면은 현재 육만 원대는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앞으로 여러분들 목표가 아무리 못해도 십오만 원 이상 잡고 대응하셔도 될 정도로 어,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에 있는 상태인데, 먼저 대형 원전 부분 보시면은 이번에 체코 두코바니 원전 요거 본계약 체결 이후에 어, 올해 연말쯤에 이제 사업자 선정 부분에서도 두산에너빌리티가 우선권으로 이제 선정될 확률이 굉장히 높고, 어, 체코 테믈린 두 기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돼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굉장히 좋게 작용할 거고요. 그리고 미국의 웨스팅하우스가 이천삼십 년까지 미국 내 열 기 착공 지금 논의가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주기기 공급은 두산에너빌리티가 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시고, 웨스팅하우스가 폴란드나 불가리아 프로젝트로 인해서 유럽 쪽으로도 굉장히, 어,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수주가 이어질 거로 보여지는 구간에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 그리고 소형 모듈 원전 에스엠알 같은 경우는 지금 뉴스케일 파워나 엑스에너지, 테라파워에서 주기기 공급이나, 어, 공급 계약 체결, 그리고 뉴스케일 파워와 엑스에너지에는 지분 투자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적인 이 에스엠알 부분도 두산 에너빌리티가 굉장히 선점하고 있는 상태고, 이 에스엠알 시장 규모 대략 육백조 원 추산이 되고 있는데, 여기에 아무리 못해도 사십 퍼센트 이상은 두산 에너빌리티가 어느 정도 선점할 수 있는 구간이라 보시면 되고, 지금 한수원이 오클로와도 엠오유 체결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여러분들 주기기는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공급할 거고요. 그리고 가스터빈, 그리고 해상풍력, 이 부분이 앞으로 단기간에 좀 더 빠르게 주가에 좋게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인데, 먼저 가스터빈은 글로벌 지금 공급 부족 형사, 현, 현상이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지이나 지멘스나 미쓰비시가 이천이십구 년까지 신규 발주가 불가할 정도로 지금, 어, 공급이 다 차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미국의 빅테크 기업이 두산 에너빌리티 쪽으로 우선 문의가 들어올 거로 보여지는 부분 때문에 이 부분도 굉장히 좋게 작용할 거고, 어, 가스발전소 관련해서는 이미 사우디나 카타르 쪽에 네 건 수주를 한 이력이 있고, 어, 내년부터 생산 능력을 여덟 기로 늘릴 계획으로 밝혔습니다. 그리고 해상풍력 관련해서는 이번에 신정부에서 에너지 고속도로로 이 해상풍력을 계속 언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주가에 좋게 작용할 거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이번에 십 메가와트급 해상풍력 터빈도 국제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국내 유일의 이 해상풍력 제조사면서 압도적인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 이미 제주도와 서남해 등의 전국에 총 구십팔 기 운영을 하고 있는 상태고, 어, 총 약 백삼, 삼백사십팔 메가와트 규모 해상풍력 공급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 긍정적으로 검토해 주시면 되시고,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 육만 원대는 정말 매력적인 구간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시고, 앞으로 두산 에너빌리티를 통해서 여러분들 제대로 계좌 사이즈 키워나갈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요. 앞으로 영상, 어, 꾸준히 시청 부탁드리고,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독자 무료혜택 신청하셔가지고 제대로 된 정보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어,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